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<laughs> 제가 잠오는 목소리로 들립니까? <laughs> 하루에 유튜브를 10개 넘게 찍으니까 <laughs> 새벽에 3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<laughs> 유튜브 찍고 장 이후에 또 여러분들에게 또 아침에 드렸던 종목들 대응 전략도 찍어드리니까 <laughs> 순간 제가 잠깐 졸았나 봅니다. <laughs> 오늘 6월 2일 금요일이고 뭐 수익률 게임이 올려놓은 거 좀 읽어보시고, 그죠? 우리 방에서 대박 터진 것도 읽어보시고, 그죠? 들어보시고. 이번에는 어떤 거냐면 눌릴 때 들어가 보자. 이렇게 딱 두 종목, 그죠? 오늘 뭘 드렸습니까? 눌릴 때 들어가 보자. 한농화성하고 우주일렉트론을 드렸죠, 그죠? 근데 한농화성은 어땠습니까? 아침에 파동이 나왔죠. 요렇게 지금 아침에 분봉상으로 요래 파동이 나올 때는 요 파동이 나와버렸잖아요. 이럴 때는 들어가면 안 되겠죠. 솜씨가 있다면 요렇게 눌릴 때 들어가서 요렇게 파동기를 하는 거고, 지금 우주일렉트론 같은 경우도 얘는 어떠냐면은 파동이 나왔습니까? 얘도 역시 지금 보면은 파동이 안 나오고 얘는 줄줄줄 흘렀잖아. 그죠? 그럼 얘는 오늘 저점 종가가 저가죠. 그럼 요런 것들은 요래 눌릴 때 가능한 겁니다. 그러면 결국 지금 제가 우주일렉트론 같은 경우는 한 이틀 정도 또 이렇게 싹 눌렸다가 또 당길 수도 있으니까 요 눌릴 때 좀 보시고, 한농화성 같은 경우는 이미 파동 나왔고 이제 얘는 월요일 날 다시 한번 더 싹 눌리면 또 이렇게 분출할 수도 있는 이런 흐름이 나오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시고 트레이딩을 하셔야 된다는 부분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오늘 요런 좀 눌릴 때 매수해보자. 이거는 뭐 하루 이틀 한번 보십시오. 보시고 뭐 아침에 이제 눌릴 때 매수하려 했더니 아침에 뭐 바로 파동이 나와버리니까 그래서 의미가 없고, 오늘 제가 여기 올려드렸던 뭐 요런 유튜브들 좀 참고하시고 주말에 여기 보시면서 또 제가 이제 대단한 또 수익률, 그죠? 또 주말에 올려드릴 테니까 좀 참고하시고 이런 거 좀 봐야 됩니다. 30억은 수급만이 될 수 있다. 그죠? 요런 것들은 제가 저녁 강의거든요. 눈치 없으면 주식 때려치우자. 그죠? 그 다음에 이것만 알면 30억 만든다. 그죠? 지금 제 유튜브만 보면요, 조금 솜씨가 있으면은 매일 수익 납니다. 다른 데 그 뭐서 종목 주니 어쩌니 그런 데 가서 허접거리지 말고요. 그 종목 하나도 들을 거 없어요. 그래서 뭐 그 이 다른 뭡니까 유튜버들이 제 방송 듣고 싫어요 눌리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여기 집중해서 제가 드리는 종목에 한번 딱 집중해서 한번 보십시오. 반드시 여러분들 1,000만 원으로 3년 안에 30억이 됩니다. 도움이 필요하신 분은 항상 여기 이데일리온 오셔가지고 유료 가입하시면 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